쪽파 높이 볼게요. 포트 높이가 한 십일 센티미터 되네. 십일 센티미터고 이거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요거 구월 십구일 날 심었잖아요. 그럼 오늘이 사 일째인데 싹 나온 거 봤죠? 얼마큼 길게 나는가. 이거는 그러니까 싹은 쪽파 상태에 따라 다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사 센티미터. 오야, 너 이쁘게 났다? 이렇게 나는데 얘는 지금 안 났어요. 너 누구니? 안 났는데 이렇게 봐요. 흙이 안 덮이게 심으면은 이렇게 늦게 나요. 잘난 애들 보면 흙이 팍팍 덮여 있죠. 흙이 덮이는 뿌리 잘 내리는데 이렇게 흙이 덜 덮이면은 이렇게 늦게 나요. 근데 얘는 있나 보자. 쪽파 있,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미안, 미안해. 미안, 미안해. 얘는 너무 덮여서도 안 나네. 쟤는 장꾸러기인가 봐요. 그, 어, 얘는 몇 센치 가니? 한번 볼게요. 얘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났고. 하, 여기 쪽파를, 여기 심어놓은 쪽파 한번 또 기대해 보세요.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나요. 나는데 얘 봐, 얘도 흙이 좀 덜 덮였잖아요. 이러면은 얘들이 으라차차 해가 땅을 딱 밟고 올라와야 되는데 못, 못 밟고 올라오고. 으쌰. 어, 봐요. 꼭지 있잖아요. 우리 뭐 꼭지는 손으로 따로 안 따도 이렇게 갓을 쓰고 올라와요. 짜잔. 커지면서 다 빠지거든요. 빠지고 얘는 한번 볼게요. 그래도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, 얘들은 좀 그 이튿날 심은 거예요. 첫날 안 심고. 삼 일 됐나? 얘는 그 이튿날 오후에, 그러니까 오전 오후하고 시간 또 차이 나잖아요. 심고 물을 흠뿍 줘야 되는데 비 온다 해서 물을 안 줬지 싶은데 한번 파볼까요? 또 궁금해서. 아, 촉촉해요. 얘 봐. 어? 너네도 나오네? 요렇게 나오고요. 또 보자. 이거 와송. 이거 잘라야 되는데. 오고고고고고. 이제 다 잘라갖고 이거는 와송 길이는 얼마큼 기나 봅시다. 그래 한 삼십 센티미터 되네. 이 와송이 어디에 나는가 하면은 지붕에 여, 여기도 나고, 나고 있죠. 그죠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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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거 다 와송. 그냥 심심해서, 심심한 게 아니고 그냥 바쁘긴 바빠도 해봤는데 이렇게 잘 나고요. 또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. 이거는 그 전에 심어놨던 거. 그냥 크다 말다가 크다 말다 물 주다 말다 한 거. 이거는 씨앗을 밭둑에 던져놓은 거 주워온 거고. 쪽파 종구 요렇게 요렇게 가면서 쪽파 종구 필요하신 분들은